성분만 봤을 때는 치약을 1등을 주고 싶었거든요. 미백 치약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향기부터 벌써 엄청 화한 느낌이 오거든요. 네. <laughs> 이 중에서 가장 1등 제품은 저는 이
안녕하세요. Dr. 치트키 이지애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치약에 관해서도 이제 한번 다뤄보기로 했는데요. 올리브영에서 인기가 있는 제품들을 한번 내돈내산으로 한번 가져와서 각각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리뷰도 해보고 치과의사의 관점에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한번 제가 순위까지도 발표하겠습니다. <laughs> 치약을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치약 성분 보고 어떤 게 중요한지 어떤 걸 봐야 하는지 조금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제일 큰 성분 중에 하나는 연마제인데, 연마제는 치아를 마모를 얼마나 일으키느냐, 그래서 마모도가 높은 치약은 아무래도 잘 닦이겠죠. 남아있는 거 끈적끈적한 거 있어도 잘 닦이는 대신에 많이 세게 사용하면 치아가 또 시리실 수 있고, 마모도가 또 낮은 치약 같은 경우에는 시린 증상은 좀 덜 할 수 있지만 조금 덜 닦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 치아를 밝게 하고 싶은 분들은 마모도가 높은 치약을 고르시면 되고, 마모도가 낮은 치약은 보통 시린이 치약, 그리고 중간 단계는 일반적인 치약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부가적인 성분들을 많이 넣어서 이제 효과를 넣어요. 그래서 보통 불소가 있으면 치아 충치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잇몸병을 예방하는 성분들도 있고, 구취를 예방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성분들에 따라서 특징이 좀 있는데, 대부분은 뭐 불소가 함유된 치약이 많으실 거고, 불소도 함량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불소 함량, 뭐 어떤 특징을 조금 더 추가했느냐 이 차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된 거를 한번 보면, 일단은 민티드 고체 치약이라고 되어 있고, 박하향 향이 좀 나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고, 똑같이 뭐 불소나 잇몸을 강화시킬 수 있는 성분들이 조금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열어보겠습니다. 고체 치약은 처음 써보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고체 치약은 하나씩 꺼내서 쓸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거를 이제 제가 넣어서 씹어보고, 성분만 봤을 때는 치약을 1등을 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용해보니까 씹었을 때 어쨌든 고체 치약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가루 같은 게 좀 입안에 남아있어서 텁텁한 느낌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잘 헹궈내셔야, 좋은 점은 그 씹는 면에는 아주 구석구석 잘 들어가겠다. 근데 이제 이런데 잇몸 옆에는 들어갈까? 약간 그런 생각? 손으로 이렇게 좀 잡아야 된다는 단점? 네.
이 치약은 보면 마찬가지로 비슷한 정도의 마모도를 가지고 있고 잇몸 염증에 좋은 성분이 토코페롤이라는 비타민 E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잇몸 강화 성분이 들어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색깔은 핑크색이 도네요. 일단 제형이나 특징이 조금 더 꾸덕꾸덕한 느낌이고, 네, 한번 또 제가 맛이랑 향을 느껴보겠습니다. 오, 이거는 향기부터 벌써 엄청 화한 느낌이 오거든요. 이거는 약간 강력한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 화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플러스 화이트, 이제 아무래도 이름에서도 느껴지는 게 미백 치약이구나 라고 보실 수 있고, 미백 치약 성분은 보통 과산화수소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과산화수소가 들어있고, 한번 짜볼게요. 향은 엄청 좋아요. 뭔가 그 숲속의 느낌? 네. 미백 치약이라고 하는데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요. 스무스하고 그 아까 말한 게 청량한 느낌? 근데 그게 화한 느낌이 아니고 이제 조금 너무 센 자극적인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좋아하실 수 있겠다. 사용하는데 좀 순화가 있으니까. 이 콜게이트는 외국 나가시면 많이들 사시는 치약으로 유명한데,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불소 성분이나 뭐 잇몸에 좋은 성분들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양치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오픈했을 때 색깔은 약간 하얀색이고 요 정도? 네. 우선 맛은 약간 화한 성분이 좀 들어있고 상쾌한 기분이 좀 드는 향이 있기 때문에 약간 기본적인 치약, 저희들이 많이 생각하는 그런 치약이고, 하고 나서 입안이 이제 청량감, 이 두 가지는 이미 제가 한번 써봤기 때문에 말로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뷰센 뉴에이치 치약도 마찬가지로 미백 치약이기 때문에 비슷하게 미백 성분이 들어있는데 미백 하실 때 과산화수소를 치과에서도 하시잖아요. 근데 치과에서 사용하는 함량보다 치약에서 사용하는 함량은 훨씬 함량이 떨어지거든요. 미백 치약으로 미백을 기대하기는 조금 효과가 떨어지실 수는 있어요. 그래서 6가지 제품 중에 제일 좋은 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각자 개인에 맞는 거를 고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제가 고르는 거는 기호에 따른 겁니다. 네. <laughs> 이 중에서 가장 1등 제품은 저는 이 플러스 화이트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 이제 치약에 대해서 어떤 성분들이 있고 어떤 성분을 비교해서 골라야 되는지 조금 이제 간략하고 좀 접하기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혹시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이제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